모두에게 주님의 평안과 화평과 충만한 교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귀한 은혜를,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자리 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함께 말씀을 나누며 서로를 공감하는 귀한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민수기 일 장 일 절 보겠습니다. 민수기 일 장 일 절. 민수기 일 장 일 절. 민수기 일 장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 하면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오늘은 예측할 수 없는 삶은 순종이 답이다 라는 제목으로, 예측할 수 없는 삶은 순종이 답이다 라는 제목으로 잠깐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충이 잘 쉬셨습니까?
네.
네, 저도 잘 쉬었습니다. 하지만 수, 어, 쉬는 날은 저에게 쉬는 날이 아니죠. 이제 아이가 있고 그 아이를 데리고 나가야 되는 거죠. 이제 아이를 데리고 나가면 제 나름대로의 기대가 있어요. 뭘까요? 아, 오늘은 일찍 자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네. 이게 평소에 어린이집은 낮잠을 재워요. 근데 이제 우리랑 같이 있으면 애가 이제 낮잠 시간이 이제 없기 때문에 풀로 이제 거의 한 저녁 먹을 때까지 이제 놀거든요. 그러면 보통의 패턴은 이렇게 풀로 놀고 저녁 한 여섯 시쯤 해롱해롱 거리다가 이제 한 일곱 시쯤 딱 되면 거의 이제 잠을 자게 되는. 그럼 그때 자면 이제 언제까지 자면 그 다음날 아침까지 자기 때문에 그 나, 나름의 그 시간이 저에게 있어서 그게 너무 이제 꿀이에요. 정말 꿀이, 꿀이죠. 그래서 그때 사실 졸, 자려고 하는데 이제 막 깨워가지고 자지 말라고 오줌 싸고 자라고. 근데 이제 안 자길래, 다시 안 자길래 아, 너무 좋다. 아, 이제 밤에 자겠다. 그래서 이제 밤을 기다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유겸이가 잤을까요? 안 잤을까요? 예, 안 잤어요. 평소와 <laughs> 동일한 시간에 잤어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제 아내가 좀 배려를 해줘가지고 나름의 이제 혼자만의 시간을 이제 가질 수는 있었는데, 만약 유겸이가 이제 잤다면 좀 더 마음 편하게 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을 거죠. 그러니까 이게 유겸이 관련 일련의 사건을 통해서 그런 생각이에요. 삶이 참 예측대로 가지 않는다. 여러분들 여기 계신 많은 이제 우리 로우워십의 이제 멤버들 계시는데, 여러분들 예측대로 다 되셨나요? 여러분들 딱 예측한 대로 다 됐나요? 만약에 예측한 대로 다 됐다면 지금 아마 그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이 그 일이 아닐 수도 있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예측대로 했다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내 일이 이제 아닐 수도 있죠. 특별히 이제 로우워십이 그렇잖아요. 만약에 예측한 대로 됐다면 과연 로우워십을 하고 있었을까? 저는 적어도 아니에요. 왜냐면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교회 외의 사역에 대해서, 단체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인 시선을 가졌던 사람은 아니에요. 저는 심지어 씨씨씨도 되게 싫어했어요. 이거는 영상을 잘라야 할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 그러니까 왜, 왜 그랬을까 이제 곰곰이 막 생각을 해봤을 때 난 안 껴줬어. 다른 사람, <laughs> 다른 사람은 하자고 했는데 어, 왜 나한테는 하자고 안 하지? 쟤들 증오할 거야. 어, 쟤는 나쁜 애들이야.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제가 지금에 와서는 이제 교회와의 외 사역을 하고 있죠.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래서 사람이 그때부터 제가 지혜가 생긴 게 쉽게 단정 지으면 안 되겠다. 예. 예를 들어 뭐 내가 손에 장을 지지겠다, 이런 말은 안 하는 게 지혜다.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 라는 거예요. 어쨌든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어, 여러분이 뭐 노 워십을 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전혀 예측하지 못한 일들이 여러분들의 삶에 지금 일어나고 있겠다라는, 어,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예측할 수 없는 삶 가운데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뭘까를 고민해봤어요. 내가 진짜 삶이 정말 예측하기가 어려운데 이 예측하지 못하는 삶에서 내가 가져야 될 삶의 태도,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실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제가 생각난 딱 하나의 단어는 순종이었어요. 순종. 오늘 말씀이 이제 이스라엘에 대한 말씀인데 이 이스라엘에게 예측할 수 없는 일이 발생해요. 그것은 출애굽이죠. 출애굽. 그들은 출애굽을 예측할 수 없었어요. 어, 이것은 모세도 너무나도 당연히 알고 있었죠. 그러니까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이제 너 가라. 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네가 이제 이렇게 좀 데리고 나와라 라고 했을 때 모세가 거부를 해요. 저는 못해요 라고 해요. 왜냐하면 이거 뻔히 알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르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따르지 않아요? 그 일이 정말 허무맹랑한 일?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들의 예측에는 지금 이 일이 발생할 수 없겠다라는 마음을 그 누구보다 그들의 마음을 모세가 알 수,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건 절대 될 일이 아닙니다. 저는 못 갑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결과론적으로 제가 다 잘라놓고 이야기할게요. 왜냐면 오늘은 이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 예측하지 못했던 일이 발생하는 하나요? 안 하나요? 발생합니다. 그들은 출애굽을 하게 되죠. 어, 이 모든 과정에서 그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저는 딱 하나라고 생각해요. 순종. 이 예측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 이때에 그들이 필요했던 딱 한 가지라고 하면 순종이다.
저와 여러분의 삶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을 예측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진짜 이 제이라는 성향이 이, 이 정말 어 정말 막 정답인 것 마냥 어? 이 추대되는 이 세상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 한 명의 피로서 정말 어, 난감합니다. 네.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계획하는 것, 예측하는 것, 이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 추세 가운데에 분명 찾아오는 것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공허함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삶을 계획하고 예측하지만 그 계획하고 예측하는 그 모든 과정, 과정 가운데 결국 찾아오는 것은 공허감이다. 왜냐하면 결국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측한 대로 안 돼요. 예측한 대로 되는 경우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진짜 필요한 것은 뭔가 미래를 내다보는 눈도 정말 필요할 수 있겠다 싶어요. 물론 필요하죠. 미래를 예측해야죠. 그러나 이 미래를 예측하는 것보다 더 필요한 것은 저는 이제 분별인데, 분별. 왜냐하면 예측보다 사실 분별이 더 필요하죠. 예측하는 것보다 지금 시대를 내가 받아들였을 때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 것을, 그것을 분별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분별해라. 그런데 이 분별에는 항상 따라오는 것이 있어요. 그게 순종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무엇인가 삶을 예측하는 것보다 하루하루 주어진 내 삶 가운데에 주님께서 맡겨주신 어떤 미션과 임무 가운데에 우리가 그것을 분별해내고, 근데 여러분 분별해낸다고 다가 아니잖아요. 분별했는데 그대로 하지 않으면 그 분별은 필요 없는 분별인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성경의 모든 이 분별이나 그러니까 말씀을 들었다, 뭐 말씀을 깨달았다, 그 안에는 사실 순종의 개념이 다 들어있어요. 기본값이에요. 근데 우리는 우리 어떤 정서는 들음과 순종을 나누잖아요. 들음과 행함을 나누잖아요. 근데 유대인의 사고에서는 들었다, 알았다라는 거는 행함까지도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분별이 그래요. 분별 안에는 순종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여러분들이 미래를 예측하는 것보다 지금 맡겨준 그 순간순간 하나님 주신 것들을 분별하면서 그것을 순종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순종이 쉬운가요?
만약 여기서 쉽다라고 이야기하신 분들은 순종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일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어떤 순종의 순간을 맞이해보지 못한 사람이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사실 순종은요, 정말 어려워요. 정말 어려워요. 왜 쉽지 않을까요? 왜 순종이 어렵던가요? 순종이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답은 너무 간단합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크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면 여러분 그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 보세요. 여러분들 자신 있게 돈보다 하나님이 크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성공보다 하나님이 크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예, 예. 아유, 좋습니다. 쉽게 예측하지 말라고 했지. <laughs> 아, 농담이고. 아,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할 때 그 자리에는 하나님보다 더 큰 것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겁니다. 어떠십니까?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으십니까? 내가 순종을 하지 못하는 그 마음 가운데서는 하나님보다 더 큰 것이 자리 잡고 있다. 근데 중요한 사실 한 가지 있어요. 하나님이 이걸 알까요? 모를까요? 알죠. 하나님은 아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정확히 이야기하면 어, 우리를 순종하게 만드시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 사실 여러분들, 나는 여러분들이 순종을 못한다고 해서 걱정하지 않아요. 왜일까요? 결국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순종하게 만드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역사가 그거, 그거 아니었어요. 너희들 나에 대한 권위에서 계속 불평과 불만하는데 나는 너희들이 순종하게 할 거야. 그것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시고 또 사랑을 베푸시고 베푸시고 예수를 통해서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보여주셨는데, 어쨌든 하나님도 순종하지 않을 거라는 걸 너무 잘 알기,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큰 분이라는 것을 깨닫는 시간들을 각 개인마다 허락하세요. 오늘 특별히 일 절 읽었는데 일 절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출애굽 사건 너무 잘 아시죠? 애굽에서 어디로 가죠? 뭐 홍해, 홍해를 건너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했던 곳이 시내 광야입니다. 그러니까 시내 산이 있던 시내 광야. 어, 우리는 이제 그 성경의 역사를 뭔가 드라마로 보기 때문에 이 어떤 순간들이 그냥 일, 그냥 순간들이 한, 그러니까 순간순간 그냥 확 지나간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 애굽에서 나온 후에 시내 광야에서 몇 년을 살았냐면 대략 이 년을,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이 년을 살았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 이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살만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살만했을까요? 일단 첫 번째, 광야가 어떤 곳인지 한번 고민해봤으면 좋겠어요. 시내 광야. 여러분, 광야는 뭐 하나 먹을 것이, 물론 이제 선인장 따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 선인장 열매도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어 물론 뭔가가 난다고 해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많은 인구입니다. 대략 이십만을 예상하는데 그 이십만이 먹을 수 있는 식량이 그 광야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자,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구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구 절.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 발교는 발효예요. 발효. 발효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애굽에서 나올 때 어떤 상태로 나왔어요? 막 준비된 상태로 나왔어요? 막 한 삼 년치, 오 년치, 십 년치 식량을 쟁여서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지 않았어요. 당장에 먹을 것만 가지고 나왔던 것이 그들의 상태였어요. 그런데 그들이 이 년 동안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놀랍지 않아요? 그럼 이 기간 동안 그들이 깨달은 건 뭘까요? 하나님이죠. 그들이 이 기간 동안, 이 비워지는 기간 동안 그런 광야에서도 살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굉장히 커 보이는 작업을 시내의 광야에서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하면 떠오르는 분이 한 분 저는 계시는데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예수님께서 사십 일 광야 생활을 하십니다. 세례를 받으신 후에, 이 세례가 예수님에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세례를 통해서 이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는 건데, 그 사역이 시작되는 첫 번째 단계가 뭐였냐면 사십 일 광야였어요. 생뚱맞게 광야. 아니, 이제 사역 시작하셨으면 뭔가 그럴싸한 일들을 해나가는, 우리가 흔히 아는 병자를 고치시거나 말씀을 전하시거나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 먼저여야 될 텐데 왜 광야로 나가셨을까? 사실 하나님 예수님은 광야로 가시지도 않아도 될 뿐이에요. 왜냐면 어, 그분은 하나님을 다 알고 다 깨닫고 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런 분들이, 그런 분이 왜 광야로 가실까? 어, 저는 딱 한 가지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을 공감하시기 위한 거예요. 공감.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커 보여야 하는 사람들의 리더가 되기 위해서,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 몸소 그러지 않아도 되는 사십 일의 광야 생활을 통해서 봐라, 나도 하나님이 커 보이는 시간들을 가져야 된다. 그러니 너희들도 하나님이 커 보여야 되는 시간들을 가져야 할 것이다.
여러분, 성경에 많은 위인들이 있습니다. 욥. 어떻죠? 욥은 또 욥은 어떤 생활을 했죠? 욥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이 다 없어졌어요. 그 이유가 뭐였어요? 그가 잘못해서? 흔히 우리는 이제 이거를 이제 그 욥의 친구들은 너가 분명 하나님에게 잘못된 일을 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셨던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인생을, 그 인생을 통해서 욥이 하나님을 만나야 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가장 큰 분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아야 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야곱. 야곱은 이제 형에게 죽임을 당하려는 일들이 발생하고요. 또한 음, 어떤 일이 발생하냐? 장인한테도 속고 또한 그 하나님과의 어떤 독대로 심한 장애를 가지게 돼요. 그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좀 평탄하고 평안한 길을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이런 어려운 길을 허락하신 거죠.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의 일생이 하나님만 바라봐야 하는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그럼 뭐 신약의 인물도 마찬가지예요. 바울? 바울도 아라비아에서 삼 년이라는 아라비아 광야에서 삼 년이라는 생활을 보냈다고 대부분의 학자들이 추정해요. 그 삼 년의 생활 동안 다윗은 무엇을, 아니, 바울은 무엇을 했을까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을 했겠죠. 하나님이 커 보이는 일이 있는 시간을 가졌겠죠. 이것은 뭐 수많은 인물들 다, 다윗도 그렇고 사울에게 쫓기면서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그 시간들을 가지게 되었죠. 어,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증명하는 시간들을 가지게 돼요. 그런데 이 증명하는 시간들이 그리 반갑지가 않아요. 왜일까요? 풍족하지 않거든요. 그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사실을 깨달을 때 지금 내가 우상으로 삼고 있는 물질과 성공과 그 모든 것들을 제거하시거든요. 그때 우리는 너무 괴롭거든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것을 우리가 거부한다고 거부가 되지 않습니다. 하, 아, 하나님 죄송해요. 저는 하나님이란 분을 믿고 싶지 않네요. 갑자기. 저는 그냥 성공, 물질 이거 추구하다 살게요. 그러니 제 성공과 물질은 건들지 말아주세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건들지 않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결국 그런 것들을 흔들고 건드십니다. 그것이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다 개인의 이 그런 하나님의 건드심이 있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깨닫게 된다. 어, 여러분, 우리가 결국 존재하는 이유가 뭔가요? 성경이 누누하게 이야기하는 건 뭡니까? 너희들이 말하는 성공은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풍요가 아니라 어, 전 진정한 성공은 나를 따르는 것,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 그게 진정한 성공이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전환돼야 되죠. 뭐가, 뭘로 전환돼야 돼요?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커 보이는 거예요. 그게 가장 베스트한 인생이에요. 여러분, 먹고 마시고 입는 것 사실 적당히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죠? 아니? 많아야 돼요? 아니, 많으면 다이어트 하면 힘들어요. 아닌가? <laughs> 맨날 저는 한 세 달에 한 번씩 피 검사를 해요. 근데 결국 제가 가진 병이 결코 적어서 생긴 병이 아니에요. 많아서 생긴 병이에요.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과당도 많이 먹고 치킨도 많이 먹고 밀가루도 많이 먹고 많이 먹기 때문에 생긴 병이에요. 사실 그래서 먹는 것은 적당히만 있으면 돼요. 중요한 거는 그분만 커 보이면 되는 거예요. 우리 로우워십 안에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냥 그분만 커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분만 커 보여서, 너무 그분이 커 보여서 정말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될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 시절이 감사한 시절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여러분들 어디, 어디까지 바라볼지 모르겠지만 로우워십이 에람워십처럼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때 우리가 막 감사함을 잃어가지고 막, 아, 그때 막 굶었던 시절. 근데 어, 막 너무 잘 되니까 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다 잃어버리고 어, 하나님 원하시는 건 생각지 않고 우리의 방향대로 나아가는 그런 순간들보다는 지금 소박하지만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이 시절이 난 참으로 감사하고, 또 이 시절을 우리에게 겪고 하게 하신 이유는 결국 하나님이 커 보이다는 것을 저 여러분들 삶에 깨닫기 위함 아닐까. 오늘도 만났는데 여전히 어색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하나 같지 않고, 왜 이런 시절들을 하나님이 겪게 하고 계실까? 저는 딱 한 가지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지금 우리가 크신 하나님을 보게 하는 과정에 있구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딱 한 가지만 하면 좋겠습니다. 순종. 그 하나님 앞에 그 어려운 시절을 겪고 있을 때, 또한 아무것도 아닌 그 소박한 시간들을 만들고 계실 때, 우리를 다 비우고 좌절되고 낙심되는 그 상황으로 이, 이, 어, 이끌 때, 여러분들만 그런 생각하는 거 아닙니다. 저도 그런 생각해요. 매주 모이면 아, 뭐 될까? 이런 생각 맨날 합니다. 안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 좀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 매주 모일 때마다 아, 우리가 뭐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해요.
근데 그런 생각할 때마다 분명한 것은 어, 이 시절이 결국 하나님을 커보기 위한 시절이라는 걸 저는 믿어요. 그래서 어, 좀 속보이는 설교 같아서 고민이 좀 들었는데 사실 제 말이 아, 제 말이 하나님 말이 아니기 때문에 좀 속보일 것 같아서 그래서 어, 여러분이 어쨌든 지금 이 자리가 하나님으로 인한 자리라고 믿으시죠? 저 때문에 저랑 관련된 사람이 한 몇 분밖에 안 계시고 <laughs> 어, 그런데 그래서 제가 좀 속보이는데 여러분들이 권면하고 싶은 게 우리 안에 주어진 어떤 사명의 가운데 어떤 일 가운데 좀 순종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제 많진 않지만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이 진행이 되는데 이 프로젝트 안에서 또 세부화적인 작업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필요한 것들을 내서 순종해 줬으면 좋겠는데 이 순종이라는 말은요, 결국 일 순위라는 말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노워십을 여러분들 삶의 일 순위로 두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어요. 어, 저는 그래서 다른 걸 후순위 두라는 소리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교회만큼 노워십을 여러분들이 일 순위로 둘 수 있어요. 얼마든지. 우리는 자꾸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사 순위 이렇게 나눴지만 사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모든 것이 다 중요한 거거든요. 후순위를 둘 수가 없죠. 그래서 어, 힘을 같이 쏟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거듭 매, 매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아갈 그 방향성 가운데에 많은 임무들이 뭐 주어질지 모르겠지만 한 사람이 열심히 하는 그런 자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각각 맡은 자리에서 맡겨주신 부분들을 하나하나 순종해 가면서 함께 지어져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양 한번 하겠는데 어...